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윈터 스쿨 지구과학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할까 하는데요. 우선 윈터 스쿨은 기간이 짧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. 처음에 그 지질 파트를 완전히 끝낼 것이냐 고민해봤는데, 그거보다는 저는 좀 중요한 단원들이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전체 전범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원들을 뽑아가지고요. 그 부분들을 깊게 수능에서 어떻게 문제가 나왔었다. 그래서 이게 개념 공부를 여기까지 하면 맞출 수 있는 보기가 있고 더 깊게 공부해야 맞출 수 있는 보기들이 있겠죠. 그걸 함께 비교해보고자 합니다. 수능은 확실하게 매번 볼 때마다 좀 낯선 보기와 변형된 자료가 등장합니다. 그런 것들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요, 깊은 개념 공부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실제로 기출문제를 보시면서 아, 내가 그동안 공부했던 개념이 여기까지였는데 이런 문제를 보니까 좀 낯설더라. 이렇게도 수능에 나오는구나. 이걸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윈터 스쿨 기간 동안에 그걸 먼저 전 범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원들을 뽑아서 한 주에 하나씩 하나씩 정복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목차 같은 것들은 제가 이제 강의 계획을 만들어 놨거든요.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별 파트, 그 다음에 우주 파트, 그런 것들은 반드시 하고요. 그 다음에 대기해양 파트, 그죠? 그 다음에 그 단순하게 암기가 좀 많이 들어가는 단원들이 있을 거예요. 지구의 역사 같은 단원들은 제가 안 할 겁니다. 그래서 좀 중요한 단원들, 그리고 그 단원에서도 중요한 자료, 중요한 그래프가 있죠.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소개하는 그런 수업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윈터 스쿨 때 그때 봅시다. 네.